자, 먼저 볼 시스템은 1적구 위치가 이렇게 1에 2에 여기가 1이에요.
지금 구간 설명하는 거죠?
그렇죠.
구간.
구간을.
예.
공이 요 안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는 1. 자, 여기서 여기는 2.
2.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은 그렇죠.
두 칸에 한 칸이네. 예.
여기는 3.
3, 그 다음 코너까지는 4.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울기는 수구의 기울기를 찾아야 되잖아요. 이거는 한 칸에 1.5. 앞돌리기에서는 한 칸에 1이라고 저희가 계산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1.5.
1.5.
네, 두 칸이면은 당연히 3인데 한 칸 반일 때는 그냥 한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2.25 아니야? 2.25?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한 이 정도로. <laughs> 네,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3쿠션 여기 떨어지는 지점은 1, 2, 3, 4, 5, 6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알았어. 하긴 주로 이 넘어가는, 이 3쿠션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거의 숫자 대비해서 치기보다는 감각으로 치니까.
예, 그렇죠. 여기 이상 넘어가는 곳들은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예, 알아서 변피디님이 잘 이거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오케이. 숫자만 뭐 일단은 눈에 들어오면 여기에 처음에 정리하면 구간은 둘에 한 칸이 여기 1, 또 2, 3, 4 구간이 9, 1적구의 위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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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옆돌리기는 한 칸당 1.5, 하나, 1.5, 3, 4.5, 그 다음에 6 이런 식으로 가겠네요. 맞죠?
네.
한 칸당 1.5라면서.
아니,
아, 기울기 값이.
자, 이런 배치에서 저희가 함께 계산을 해보면서 이제 실전에서 한번 쳐보는 걸 해볼게요.
이거 사실 이거 진짜 계산 필요해.
네, 이거 좀 솔직히 쉬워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좀 어렵잖아요. 정확하게 구사를 해야 되는. 자, 1적구 위치가 1의 위치에 있죠.
예.
1의 기울기가 한 칸이니까 1.5를 더해요. 그럼 몇이죠?
2.5, 2.5, 2.5.
2.5에 한 칸, 두 칸. 그러면은 네, 4.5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배합을 4두께.
4.5. 4두께는 반이죠.
그렇죠. 8분의 4.
예, 반.
4두께에 0.5 팁. 그러니까 기분 팁.
0.5 팁.
아니,
아, 왜?
방송 쫙 찍고 있는데 다리를 계속 끌고.
아니, 너도 나이 들어 피부가 건조해서 간지럽다니까.
자, 반 두께. 이거 안 맞으면 형 때문이야, 이거.
이런 식으로. 선수들은 다 치긴 친단 말이에요.
아.
이겨내고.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쓸 수 있어, 이거? <laughs> 알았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지금 4.5로 친 거잖아요.
자. 네.
그죠?
정확하게 포지션까지 됐죠? 네.
포지션이 됐어?
됐죠? 이 정도면. 형, 이거 못 쳐요?
<laughs> 아, 알았어.
네.
되지. 알았어. 이 정도면, 나 사실 당구 잘 치는데 지금 못 치는 척 하는 거야.
네. 알겠어요. 자. 그냥 간단하게 기울기 0에 이런 것도 그냥 다 시스템을 도입을 해도 되고요.
그렇지. 이 구간에 기울기는 0이니까 제로고, 그 다음에 여기 도착을 여기쯤 하면 되니까 4.
네. 네. 네.
그죠? 그럼 6.
네, 6이잖아요.
반에 2팁.
근데 여기로 떨어지면 조금 짧게 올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 있게.
좀 여유 있게. 반에 3팁.
예. 근데 반의 3팁은 조금 아니요.
넘칠 것 같아?
반의 3팁이 맞는 것 같아요. 포지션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형이 많이 넣으셨네.
나 수학경시대 출신이야.
네, 이런 식으로. 근데 포지션이 안 됐죠? 하기가 어렵죠?
미안한데 됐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그래서 지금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쳤던 거예요. 자, 똑같이 놓고 칠게요. 여기서 이제 형이 한 가지를 더 넣으려면은 얘를 일로 보내는 게 아닌 요렇게 가는 힘 배합을 하려면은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쓰면서 회전을 빼야 돼요.
그럼 더 두께, 그러면 5에, 아니, 6에 2. 아, 6에 1.
예, 근데 6에 1이나 5에 2 정도를 주고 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런 힘 배합으로 치면은 제가 절로 가서 아까보다 훨씬 좋게 서요, 공이.
이게?
예.
<laughs> 아니, 못 쳐.
형 이거 못 쳐요? 그러니까 아무튼 얘가 어찌됐건 잘 맞아줘야 되는 거긴 한데, 예, 여기서 꾸질꾸질하게 쓰는 것보다 이런 방법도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의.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해는 그렇네요.
예.
숫자가 딱 나왔을 때 편한 두께로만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두께를 섞어가면서 당점으로 조절해가면서 칠 수 있다.
네.
좋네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구가 이렇게, 이거는 카메라에서 그 편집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상단 끝으로 이제 팁스 조절하신다.
예, 움직이는. 예. <laughs>
그 정도는 시청자분들이 알아요.
그래요?
예.
예.
요즘에 워낙 이게 시청자들 수준이 높아져가지고
예. 그리고 한 가지 좀 당부해드리고 싶은 게, 모든 시스템을 칠 때 공이 막 밀려서 다니거나 엄청 끌려서 다니거나 이런 것들은 많이 안 좋아요.
스트로크
예를 들어서 지금 똑같이 놓고 치는데 여기서 만약에 당점을 많이 올려서 이거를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미끄러지는 게 눈에 보이죠. 이러면 결과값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대로 움직일 수 있는 힘배합과 이 스트로크가 중요해요.
간결하게 해야 되네.
간결하게, 과하지 않은.
예.
택동아, 내가 지금 생각을 해봤어.
네. 네.
근데 누구든 아는 공이야.
네.
당구 큐대 잡으신 분들은 다 알아. 옆돌리기. 그지? 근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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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형태를 갖춰서 치는데 나는 주로 3쿠션의 지점을 보고 친단 말이야.
네. 네네.
목적지를 정해서.
네, 목적지를 정해야죠.
왜냐면 저기는 공중에 떠있는 연장선을 찾아가지고 하는데 지금 상태라면 한 요 정도를 맞출 거거든, 나는. 근데 이걸 왜 여기를 재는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잰다 이 얘기잖아요.
그치, 나의 경험으로 재는 거야, 경험으로. 그냥 난 여기야, 지금. 여기, 공이 여기 도착하면 저 공은 맞게 가는데, 내가 여기를 왜 설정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갑자기.
대충. 네. 기준점을 잡으려면은 사실 5 and half 시스템을 알아야 돼. 이 5 and half 시스템을 기준으로 여기가 40포인트잖아요. 네, 수구 출발각이.
출발. 그렇지. 수구값이 40이지.
네, 40을 기준으로 들어와 있으면은 기준 자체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성님들. 요 25 라인. 여기에 떨어져야지 코너로 가요. 요렇게. 치워. 요렇게. 그리고, 예.
아, 그러니까 코너각을 지금 찾아주는 거잖아, 지금.
그렇죠. 코너각을 지금 찝어주는 거예요. 이 40보다 내려와 있으면 20에 떨어졌을 때 코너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긴 출발이면 20이고, 짧아질수록 지점이 올라간다는 얘기네.
네. 네. 그렇죠. 이쪽으로 올수록 25. 이 40부터 60까지 수구 출발각이. 그러면은 20.
20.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이해 될 것 같아.
네. 어떤 거냐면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냥 허공에 공을 제가 세워놔 볼게요. 코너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5 and half 시스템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35에 15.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동을 해야 되니까 약간 이런 라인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40보다 안쪽에 있죠.
안쪽. 그리고 25.
그러면은 25에 떨어져야지 코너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25부터 코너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니 조금 여기 옆으로 내가 봤을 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안 맞겠는데? 그래?
공은 둥글고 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정확하게 맞는 거겠죠?
공이 둥글고 크다고?
네, 커요.
좋겠다.
<laughs> 제 눈엔 커요. 아무튼 이렇게 재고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있어.
<laughs>
그러면은 지금 기준이
45에 25 같은데?
45에 25는 택도 없죠?
아니다. 45에 25보다는 길구나.
48에 28 정도가 되겠네요. 이러면은 이제 20에 코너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또 짧게 맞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큰 사람은 그렇구나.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 22 정도로 보고 쳐야 되는 거지. 22, 23 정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은연중에 나도 모르게 5 and half 시스템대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경험을 적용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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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야말로 지금,
<laughs> 형, 그럴 수 있어요. 이게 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 숫자 놀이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감각적으로 여기에요. 근데 형이 진짜 질문을 잘한 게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쪽팔릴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30점이고, 네, 기본적인 공인데 왜 여기 원초적이잖아, 정말로.
누구한테 말 못하겠어.
이게 여기 떨어지면은 일로 가는 것 같아, 감각적으로. 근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잘 찾아오셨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대가리로 딱 맞겠죠. 뭐, 공은 둥글고 크니까.
대가리?
<laughs> 대가리로. <laughs>
현자 타임 같은 게 왔어. 아, 내가 이걸 모르고서 그냥 이게 무조건 맞출 수 있는 생각으로 당구를 치고 있는데 왜 여기까지 보냈는지를 모르는데 여태까지 반성이 지금 진짜 된다.
네. 그렇죠. 형이 그러면은 내가 공 하나를 놔줄 테니까 한번 쳐보세요.
한번 해봐.
네.
느낌상으로는 한 6.5면 맞을 것 같아요.
네.
감각적으로.
네.
근데 아까 임프로님 말씀해 주신 대로 하면 30에 10보다는 좀 바깥에 있고, 그죠?
네.
그러면 32 정도 되겠네, 그지?
32에 한 12 정도 되나요, 지금?
아, 32에 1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 40 안쪽에 들어오면 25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25에 오면 이게 빠질 것 같으니까 그거 보정을 해서, 이거 맞네.
네. 맞아요, 감이?
25보다 짧게 와야 되니까 내가 아까 여기라고 그랬잖아.
네. 그럼 거기까지 떨어뜨리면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재고도 거기까지 떨어뜨리기도 힘들어요, 사실. 자, 갑니다.
네.
공이 크네.
정확하게 맞아요. 공이 커요.
변피디 이거 공 큰 거 어디서 잘 갖고 왔네.
제가 형이 지금 치면서 형이 쟀을 때 이 수구값 기준을 잡을 때 성님들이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무조건 20을 그냥 기준으로 잡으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 35, 출발 라인이 35에 15면 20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40보다 안쪽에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25 출발인 거야. 25에는 코너로 가는 거예요.
어, 어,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무조건 기준을 일단 20으로 잡고 나서 안쪽에 있으면은 25가 코너인 거고 40보다 바깥에 있으면은 20의 코너인 거예요.
어,
이해했죠? 그러니까 성님들도 그거 헷갈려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하나 좀 더 알려드리자면은 40보다 안쪽에 있잖아요.
어, 어. 있지, 출발이,
예. 20에 떨어지면 도대체 어디로 가냐?
그렇지.
여기 원포인트로 향해서 갑니다. 자, 네, 25에 떨어지면 코너로 가잖아요.
아, 20에 따라 이렇게 짧았을 때,
여기 2포인트에 떨어지면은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2포인트에 떨어뜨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가는구나.
정확하잖아요.
21대. 짧은 각에서 20에 도착하면 아예 그냥 완전 한 포인트 차이가 나네.
그리고 여기 30에 떨어지면은 이거는 지금 40 안쪽에 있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3포인트에 떨어져야지 일로 가는 거고, 네, 길게 가는 거고.
저게 길게 받는 거구나.
이거, 네, 이것까지만 해볼까?
반 포인트가 늘어나네요, 저건. 네.
키스를 빼야 되니까 평범하게 놓고,
30으로 갔어요.
갔어요. 정확하게 가잖아요. 공은 둥글고 크니까.
아, 부럽네. <laughs> 아, 이제 응용 라인들도 몇 개 생겼어요. 진짜. 3쿠션 지점을 왜 글로 보고 있는지를 알겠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있을 때 평범하죠? 한 요렇게 되겠네요. 지금 한 58에 38. 이러면은 2포인트가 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4살짜리 딸도 이건 칠 것 같아.
맞아요. 네, 이렇게 2포인트에 딱 떨어져야지.
긴각 출발이니까.
네, 40보다 더 길게 있으니까.